흑이 모양을 넓게 키워왔을 때 삭감을 들어가야 되는데요. 요렇게 바로 들어가 가지고 전체 모양을 깨러 들어갔고요. 씌워올 때 붙여가서 타개를 할 때 귀 쪽을 먼저 건드려서 타개를 하면 수월하게 타개를 할 수 있고요. 받아둘 때 하나 젖혀놓고 날일자를 가서 이런 쪽을 막아간다면 이런 식으로 패를 만들어서 모양을 갖춰갈 수가 있고요. 실전에는 우변 쪽으로 들어와서 공격을 했는데요. 하나 빠져나가고 건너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구자를 하나 두고 나서 이쪽을 받아두게 되니까 흑이 넘어가더라도 치받고 막아서 이런 식으로 씌워서 공격을 온다면 여기를 빠져나가고 건너갔을 때 흑이 걸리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흑이 이쪽을 하나 찌른 다음에 여기를 받아두었는데요. 연결해서 쉽게 타개하는 형태가 나왔고요. 뛸 때 붙여서 젖힐 때 빠지고.